안녕하십니까. 한자의 비밀과 성경. 오늘은 부활의 살활을 봅니다. 자운에는 살다, 살리다, 소생하다 등이 있고요. 해자하면 활은 삼수변 플러스 혀설이 됩니다. 삼수변은 물수가 변으로 쓰일 때의 자형이므로 수와 동일하게 물, 시내, 강 등을 뜻하고요. 혀설은 본디 혀를 뜻합니다만 아시다시피 혀의 기능은 말을 하거나 맛을 봄에 있으므로 한문에서도 혀설을 말함 혹은 맛봄을 우회적으로 표현함에 사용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살활은 물을 맛봄으로 살게 됨을 표현한 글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성경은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라고 하여 하나님께서 생수의 근원이심을 밝히셨고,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고 하여 목마른 이들은 모두 물로 나오라고 하였으며, 나아가 성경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고 하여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을 마시면 영생하게 됨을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고 하여 예수님의 음성 곧 말씀을 듣는 사람은 살게 됨을 말씀하셨고, 더불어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능력을 맛보고도 라고 하여 하나님의 말씀 들음을 맛보는 것에 비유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민족의 고대 조상인 동이족이 이처럼 세상 물질로서의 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살리기 위해 값없이 주시는 영적인 물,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살게 됨을 비유로 표현하여 물을 맛봄을 뜻하는 이 활자를 만들고 이를 살다, 살리다, 소생하다 등을 뜻하는 글자로 삼은 것입니다. 어쨌거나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바와 같이 살기 위해 물을 마셔야만 합니다. 이 물은 먹고도 다시 목마를 수가성 야곱의 우물물이 뜻하는 바 육신의 목마름을 위한 세상의 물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물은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물로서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물입니다. 이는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생명의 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실로 성경에 쓰인 물, 생명수, 샘물, 생수 등은 은유법에 의한 표현으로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살리는 생명수입니다. 그런즉 우리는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목마른 자가 되어야 합니다. 정녕 우리는 주님께서 오라 하실 때 지체 없이 나아가 값없이 주시는 생명수를 받아 맛보아야 합니다. 그리하면 주님께서 친히 약속하신 대로 우리가 죽어도 다시 살게 하실 것이며 필경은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확실한 소금 언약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다음엔 성경의 경서경을 봅니다. 샬롬.